밖에 있으면 내 생명에 뭐 큰 사고가 난다든지 생명을 위태롭다고 할 수 있다든지 그럴 수 있는 격인데, 갇혀 있어서 오히려 내 뭐 명주를 이어가는 형태 요렇게 볼 수 있는 격이고, 세상을 한번 울릴 뭐 심금을 울릴 노래라고 그러잖아.
네.
그런 거 있잖아.
네.
또 그런 좋은 명곡으로 다시금 돌아오겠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도선당 청운아씨입니다.
자, 오늘도 제가 한 분의 생년을 이어서 드릴 거고요. 전 시간에 좀 많이 놀래가지고 즉흥적으로 한번 원래 촬영 마무리하고 갈라 했는데
네. <laughs> 대역 죄인이가.
왜요?
<laughs> 이게 교도소에 가 있거나 가야 될 사람들을 보면, 진짜 관재수가 심한 사람들을 보면 그 옷을 입고 있는 게 보여.
네. 네.
구치소라든지 뭐 가 있다든지 수감 중이라든지. 물론 그 전에 다른 뭐 정치인들 물어봤을 때도 똑같은 데가 뭐 보인다 이라고 했잖아.
네.
그런 형태가 조금 있고, 지발등 지가 찍었다라는 소리가 나는 사람이에요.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뭐 뒤로 넘어져도 코가 끼지는 그런 운수에 자기가 짙게 지가 넘어간 형태야.
네.
참 높이 날던 창공을 휘날리면서 날던 새가 아주 끝까지 추락을 한 상태란 말이지.
네.
내 잘난 맛에 너무나도 살았구나. 자, 지금은 반성을 해야 되는 시기다라고 나와. 한 2, 3년 살면 나오는데. 들어가 있어? 나온다.
근데 관재가 어떻게 보여요?
관재라는 거는 내가 이제 뭐 신점을 볼 때 뭐 쌀을 던진다든지 방울을 흔든다든지 요랬을 때 집중을 하면 얼굴은 솔직히 잘 안 볼 때도 있어요.
네. 네. 네.
그 사람이 뭐 앞에 있는 당사자면 상관이 없는데 얼굴은 희미하게 보이고 이게 보여. 이게 묶여 있고 그 수감자 옷이 보여. 그런 형태.
네.
아니면 뭐 진짜 교도소에 가 있으면 이제 그런 수감자의 형태가 옷이 보이고 죄수복이 보인다라는 거지, 쉽게 얘기하면. 아니면 이제 다른 이제 내담자, 뭐 예를 들어 김 PD가 내한테 점을 보러 왔어.
네.
수갑이 보인다든지 경찰서관을 이껐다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야. 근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가 있는 형태, 지금 뭔가가 죄수복이 두 번 바뀌었단 말이야.
네.
내가 처음에 봤을 때는 이제 황토색 같은 거, 갈색 같은 옷에서 이제 뭔가 또 바뀌는 것 같아. 이제 푸른복으로 바뀐단 말이야.
네.
그러면 구치소에 있다가 뭐 이감되어 간다 그러나?
네.
뭐 그런 거라든지 그렇겠지? 하여튼 그런 형태로 보여. 아마 저를 아시는 분들 중에 깜짝깜짝 놀라는 분들이 있을까? 이런 말 한 두세 명한테 해준 적이 있어가지고, 세상의 비밀을 내가 터뜨린 적이 <laughs>
네. 제가 지금 사실 더 깜짝 놀란 이유가요. 선생님, 눈 제가 진짜 죄송한데 이거 누군지 아시는 거 아니죠?
아이씨, 알고 싶다 누군지.
아, 그래요?
응.
그럼 일단은 생년월일만 놓고 제가 현재 지금 이분 사진을 계속 보고 있는데 이분 이 이후에 이제 하반기부터 내년 내후년까지 온 게 어떨까요?
응. 응. 자, 하반기에 보면 지금 일단 이동수가 있어요. 어? 그럼 내가 지금 있는 자리에서 뭔가를 옮겨가는 형태란 말이야.
네.
근데 내가 초반에 그랬더니 생년을 보고 2, 3년 뒤면 나오겠다 소리가 했잖아.
네.
근데 더 일찍 나올 수는 있어요. 만약에 갇혀 있으신 분이라면 어떤 뭔가가 있겠지. 법에 대해서 내가 잘 몰라도 어, 옮길 수 있는 형태가 되고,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 뭔가 조금 이제 안정을 찾아가.
네. 네.
자기 자신 스스로가 뭔가 나를 돌아보는 반성의 시간을 갖는 건지 나를 이제 찾아가는 요런 형태인데, 자, 2, 3년 뒤에는 신미생 아주 응? 삼재바람에 수옥수구나. 어찌 보면 만약에 이분이 진짜 수감생활 중이시라면 내 목숨을 지키는 걸로도 볼 수 있어. 때로는 갇혀가지고 지키는 이제 목숨줄 수면영장이라 그러잖아.
네.
밖에 있으면 내 생명에 뭐 큰 사고가 난다든지 생명을 위태롭다고 할 수 있다든지 그럴 수 있는 격인데, 갇혀 있어서 오히려 내 뭐 명주를 이어가는 형태 요렇게 볼 수 있는 격이고, 이분이 지금 35살 올해 을사년에 이렇게 들어가는 형태면 2, 3년, 3년, 2, 3년 뒤, 그리고 한 2, 3년 또 자숙하고 나면 다시 올라간다.
네.
지금의 만약에 왕자에 내가 있던 사람, 왕이었어. 내가 예를 들어서 왕이었던 사람이면 그까지는 가지 못해도 그 근처는 간다.
네.
왜? 내가 타고난 먹고 사는 재주는 있다, 이 사람이. 그래서 그리고 만인을 이끌고 가는 사람이거든요.
네.
그러면은 우러러보는 사람이 많단 말이야. 이 한 사람 때문에 어떤 행동이나 말 때문에 뭔가를 움직일 수 있는 그런 걸 갖고 있는 사람이란 말이지.
어허.
그러면 만약에 이 사람이 다시 세상으로 나왔을 때 3년만 더 자숙을 한다면, 물론 이미지 갱신을 하셔야 됩니다.
네.
많이 베풀고 살아라. 네가 받은 만큼 많이 베풀고 살아야 되는 형국이고, 다시금 올라가겠다.
네.
안 굶어 죽는다.
그래요? 그러면은 뭐 이렇게 중년부터 이렇게 운기를 본다면 좀 좋아지는 형국이다.
뭔가를 조금 바꾸겠지.
네.
내가 지금 원래 하고 있던 업에서 크나큰 변화는 주지는 않을 텐데, 내가 바뀐다.
네. 어,
크나큰 변화는 아니어도 바뀌어가지고, 자, 이제 40대 후부터는 42, 37부터는 내가 봤을 땐 좀 좋아지는 걸로 보이는데, 그때부터 이제 살 길이 보이는 거지.
네. 음,
40 넘어서 중년부 들어가면 갈수록 내가 덧없는 인생 살았구나, 그런 후회와 반성도 오면서 남한테 참 많이 베풀고 산다면 다시 돌아온다. 이 원래 그렇다. 장군줄 세면은 깡패단 소리도 많이 들어야 되고 수옥살 가치는 관이 많단 말이야.
네.
그러면 우리 무속에서 봤을 때 장군바람이라 그래.
네.
응? 왜 장군님을 노하시게 해갖고 왜 저 갇혀있는 거 맞는데 이거. <laughs> 수억살 소리 나오는데.
근데 신기한 게 이분이 누구냐면 김호중 씨예요.
아우 참. 엄마들 저한테 욕하시면 안 돼요.
자, 현재 그러면은 이 김호중 씨 생각했을 때 속마음 좀 어떻게 느껴지세요?
<laughs> 아이고 이 오빠야 가보자. 그래 이분 뭐 십자가 관련된 분이야? 뭐 종교가 그건가? 반성은 많이 하고 있네. 내가 왜 그랬을까?
네.
어? 그런 반성인데 그래도 내 잘난 맛에 살던 사람이야.
음.
잘난 맛에 살던 사람인데 참 많이 반성하고 있구나 이 소리는 나와.
네. 음.
근데 참 뭐 종교가 틀려가지고 정말 뭐 그런 걸 안 믿는다면 어쩔 수는 없는데 이거는 누가 봐도 장군바람이다.
음.
십자가 밑에서라도 하나님으로 많이 빌어주세요.
오.
<laughs> 좀 그런 거 있어. 이번 같은 경우에는.
네. 네.
진짜 좀 잘 빌어주고 닦아줬으면은 이런 관재수 같은 것도 피해가고 내가 한순간에 실수로 내 공돈탑이 무너진 격이잖아.
네.
아까운 인재가 하나 지금 묶여있는 격이잖아.
음.
그냥 있으면서 신앙심 많이 키워서 많이 베푸고 사셔. 그래야 또 돌아와. 야, 마흔 넘어서는 다시 내 명성 찾아가는 형태고 또 세상을 한번 울릴 뭐 신금을 울릴 노래라고 그러잖아.
음. 네.
그런 거 있잖아.
네.
또 그런 좋은 명곡으로 다시금 돌아오겠네.
좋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어보도록 하고요. 오늘 영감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